안녕하세요. 독불이TV입니다. 우리 깜순이가 밖에서 배회하고 있다가 산 저 구석에서 강아지를 낳았네요. 이번에는 전부 암컷이고요. 순놈이 딱 한 마리입니다. 야가 우리 집에 흑향이 있죠. 흑향이 딸입니다. 흑구 한 마리, 황구 한 마리, 나머지는 전부 백구입니다. 총 6마리를 낳았습니다. 흑향이는 흑심이 딸이거든요. 흑심이, 흑향이, 우리 깜순이 이래 됩니다. 네, 오늘 우리 깜순이가 강아지 6마리, 백구 4마리, 흑구 1마리, 황구 1마리 나왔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